In the blue corner, from Korea, Dong-Hwan Lim!
84.3 통과.
임동환 선수는 84.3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In the red corner, from Korea, Insu Hwang!
84.2 통과.
황인수 선수는 84.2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다시 보고. 보고.
네, 안녕하십니까. 내일 이제 미들급 통합 챔피언전을 앞둔 임동환 선수라고 합니다. 일단 내일 화끈하게 시합할 생각이고요. 대회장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거 전부 다 쏟아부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박시원 선수랑 김태인 선수가 부득이하게 부상당해서 아웃되셨는데, 부상당한 선수들은 엄청 마음이 속상하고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닐 거고요. 그래서 내일 로드FC 072 경기를 저랑 황인수 선수 시합으로 더 화끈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에 맞서는 레전더리 황인수 선수의 출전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인수입니다. 네, <clears throat> 훈련 열심히 했습니다. 네, 이번에 임동환 선수 경기 재밌고 화끈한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내일 양 선수의 멋진 메인 이벤트 못지않은 멋진 경기를 응원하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